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직도 밥 한 끼를 제대로 챙기기 어려운 결식우려 아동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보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결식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된답니다. 댓글 하나에 도시락 하나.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자, PC 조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조립 스킬의 척도로 선정리를 언급하곤 합니다. 치밀할 정도로 선정리에 무게를 두는 분들도 계시는 반면에 선정리는 대충 보이지 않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옛날 PC들은 하드디스크를 많이 사용했지만 최근에는 M.2 SSD를 사용을 하고 또 공랭 쿨러도 사용하지만 이 수냉 쿨러를 사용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PC 내부는 예전 PC보다 상당히 깔끔해졌고 또 그래픽 카드 쪽에 들어가는 전원선을 제외하면 딱히 지저분한 선도 특별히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RGB 사용이 많아지면서 의외로 선이 많아졌다라는 게 사실 또 함정 아닌 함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PC를 예로 들면 전면부 팬 3개에서 나오는 선이 6개, 그리고 CPU 쿨러 라디에이터에 있는 팬 3개에서 나오는 선이 6개, 그리고 케이스 여기 지금 빠져 있지만 후면부에 팬이 하나 더 있다면 여기서 나오는 선이 2개, 보통 이렇게 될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만 구성을 해봐도 선이 무려 14가닥이 나오는 거죠. 여기에 이 팬들의 RGB 싱크를 일일이 맞춰주기 위해서는 전용 RGB 허브를 사용해야 되고, 간혹 허브에서 제공하는 포트 수가 모자라서 애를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튼 이 정도 구성의 시스템에서 딱히 선정리를 하지 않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케이스 뒷면에는 이런 아수라장이 연출됩니다. 그런데 얼마 전 커세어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내놨습니다. 바로 컴퓨텍스에서 해당 기술을 선보인 건데요. 커세어 본사에서 저한테 국제 택배로 이걸 보내줬습니다. 제가 택배 박스를 받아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직구를 해도 이렇게 큰 거를 받아본 적이 잘 없는데, 박스를 뜯어보니까 이런 캐리어를 보내줬습니다. 박스 포장만 뜯고 지금 바로 촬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야, 이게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되나? 어우, 묵직하다. 왜 안 열려? 아, 이것도 되는구나. 오, 야, 무슨 첩보 영화에 나오는 오우씨. 요렇게 담겨 있습니다. 예, 뭔가 이렇게 지금 카메라에서 봐도 뭔가 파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실 건데, 야, 이게 하나씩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PC를 조립하고 세팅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혹할 만한 걸 보냈는데, 커세어는 컴퓨텍스에서 iCUE Link라는 새로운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들이 바로 iCUE Link가 적용된 제품들입니다. 일단 QX120 RGB starter kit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품 포장을 열어보면 120mm 팬 3개가 있어요. 그런데 조금 특이하죠? 팬이 다 붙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 팬은 한 개당 두 개의 케이블이 달려있죠. 전원이랑 RGB 케이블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팬에 케이블이 없습니다. 팬을 당겨보면요, 이렇게 분리가 돼요. 팬을 자세히 보면 두 개의 홈이 있는데, 하나는 고정용 커넥터가 들어가는 홈이고 다른 하나는 전극이 있어서 링크 커넥터를 연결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팬끼리 링크 커넥터와 고정용 커넥터를 두고 이런 식으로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링크 커넥터랑 고정용 커넥터를 양쪽에 꼽고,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방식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보면 이 연결하는 게 좀 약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실제로는 정말 특이하게도 자석으로 팬이 붙습니다. 팬에 커넥터를 다 뺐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달려있지 않은데 팬을 두 개 보면 이렇게 자석으로 붙습니다. 자, 그리고 패키징을 보면 몇 가지 부속품을 볼 수가 있는데, 메인보드 USB 연결용 케이블과 링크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케이블도 있고, 특이한 건 PCI Express 6핀 전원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PCI Express 케이블은 어지간하면 이제 좀 여유가 있으니까 그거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허브가 있어요. 자, 이렇게 부속품을 보면 감이 아마 잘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재밌는 걸 좀 해볼게요. 자, 일단 <laughs> 이렇게 팬이 총 4개가 있습니다. 스타터 키트은 3개예요. 3개인데 제가 이제 expansion kit으로 해가지고 팬을 하나 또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요걸 따로 하나 또 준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총 팬을 4개를 준비를 했는데, 일단 한 개를 연결을 해볼게요. 팬에 링크 커넥터 케이블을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팬에 불이 들어오고 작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4개를 연결했어요. 여기 끝에 링크 케이블 하나만 딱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전원을 켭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laughs> 4개의 팬이 모두 RGB가 들어오고 이렇게 팬이 작동을 합니다. 자, 8가닥 정도 주렁주렁 달려 있어야 될 선이 없죠. 없고 깔끔하게 이 선 하나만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허브를 통해서 iCUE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연결된 팬을 통합 제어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iCUE LINK입니다. 자, 허브를 살펴보면 두 개의 포트가 있습니다. 이 포트 하나당 7개의 디바이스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총 14개의 디바이스를 허브 하나가 일단 연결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2열 수냉 쿨러도 함께 보냈습니다. 제가 받은 샘플은 2열인데 제가 커세어 공홈에 들어가 보니까 240, 280, 360, 420 사이즈까지 있더라고요. 이 쿨러는 슬리브라든지 피트 쪽 마감 퀄이 제가 봤을 때 상당히 괜찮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요거는 좀 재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블럭 사이즈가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이 커세어 쪽의 가이드 영상을 보면 이 커버를 교체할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커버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근데 이제 쉽게 떨어지는 건 아니고 조금 힘을 줘서 이제 당기면 분리가 돼요. 그리고 커버 상단에 커세어 로고 플레이트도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방향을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수냉 쿨러의 경우는 펌프 쪽에서 케이블이 한 개 혹은 두 개가 나오죠. 그리고 팬에서 또 이제 팬 하나당 케이블이 두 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런 2열이라고 해도 팬에서 4개, 쿨러에서 한두 개 정도의 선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디에이터 쪽에 그 링크 pass-through 포트가 있는데 하나는 팬에 연결해서 라디 쪽에 물려주고 나머지 포트 쪽은 이제 긴 케이블을 물려서 허브에 연결하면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연결이 굉장히 간단하게 끝이 나요. 여기 보면은 pass-through 포트가 있거든요. 여기 두 개의 포트 중에 하나는 허브 쪽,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런 90도 케이블을 써서 여기에 물려있는 두 개의 팬, 이 팬끼리는 또 지금 링크로 되어 있겠죠? 여기 끝에 포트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하면 끝납니다. 보드에 연결하는 CPU 팬 헤더 쪽에 연결하는 케이블 같은 경우는 여기 허브에 그 케이블을 연결하는 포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허브 쪽에다가 연결을 해서 보드 쪽에다가 연결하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기존 방식 쿨러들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에 만약 그런 게 있잖아요. 케이스 전면 3팬을 연결해 놨다. 한 개는 쿨러를 연결해 놨으니까 여기 포트 하나 남잖아요. 이 포트 쪽에다가 얘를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디바이스 간의 가장 최적의 구조로 서로 연결을 해주고요. 또 허브로 연결을 하게 되면 이게 허브에서 그 연결된 디바이스를 인식을 하고 또 세팅을 합니다. 자동 세팅, 오토 세팅을 하고 iCUE 프로그램에서 개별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이 이제 이 iCUE LINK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PC에 이 녀석들을 제가 설치를 해볼게요. 그리고 설치를 마친 후 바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한 번에 몇 번 끊어서 촬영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쿨러와 팬을 이제 교체를 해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교체를 해 보니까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조립이 굉장히 편했어요. 그러니까 팬이든 쿨러든 별다른 선 없이 제품만 설치한 후 각 제품별로 이 링크 케이블로 연결만 해주면 되니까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리고 전용 프로그램인 iCUE를 실행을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iCUE LINK 허브가 일단 인식이 되고 쿨러가 또 따로 인식됩니다. 여기에 또 팬도 따로 이렇게 팬끼리 인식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각 팬의 RPM과 또 팬에는 그 온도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온도 센서에서 측정된 배기 온도도 표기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작동 preset은 팬 preset이 따로 있고 또 수냉 쿨러의 cooling preset이 따로 또 표기됩니다. 그러니까 팬 라디에이터에 장착된 팬의 경우는 이게 팬만 따로 또 뭉쳐가지고 표기되기 때문에 여기에 장착된 팬은 사용자가 좀 찾아줘야 됩니다. 찾아서 해당 팬의 설정을 쿨러 쪽 preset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좀 불편하지만 뭐 그래도 이 팬을 찾는 거는 이 RGB 이 조명 내지 fan select에서 보면 표기가 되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 재밌는 부분은 제가 시험 삼아서 시네벤치를 돌려봤는데 시스템 부하도가 올라가니까 기본적으로 장착된 팬들의 팬속이 일제히 같이 올라갑니다. 굉장히 능동적으로 작동하는데 이거는 상당히 괜찮았어요. 그리고 팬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별 온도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것 외에도 이 dual RGB 모드가 지원되기 때문에 팬의 앞부분, 뒷부분을 따로 RGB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RGB를 정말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꽤 관심이 있어야 할 부분이 아닐까 생각돼요. 자, 설치 후 테스트를 해보면서 느낀 부분은 설치가 쉬우면서 그리고 굉장히 스마트한 시스템 cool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의 팬이라든지 쿨러 설치보다 확실히 장점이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케이스 후면을 보면 팬과 쿨러 쪽에서 나오는 선들이 거의 사라지면서 상당히 깔끔해졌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케이스에서 나오는 선이라든지 파워 선들은 뭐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커세어는 다양한 iCUE LINK가 적용된 제품들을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아마 계속 그와 관련된 신제품들이 나올 것 같은데, 앞으로 커세어의 PC component 관련 parts들은 기존 방식의 제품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이 하이엔드 군으로 아마 분류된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iCUE LINK가 적용된 제품군으로 나뉘게 될 것 같습니다. 딱 단점이 하나 있어요. 예, 가격입니다. 가격. iCUE LINK가 적용된 여기 이제 설치된 H100i 2열 쿨러가 가격이 27만 원대예요. 그리고 QX120 팬 3개와 허브로 구성된 그 starter kit이 18만 원대, 그리고 QX120 팬 하나가 57,000원대입니다. 일단 가격이 <laughs> 굉장히 비싸요. 따라서 일반적인 유저들이 쉽게 접근하기에는 그렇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림의 떡 같은 제품인데 하드웨어를 위해서 투자를 아끼지 않은 하이엔드 시스템 유저들, 혹은 하드코어 유저들이 관심을 가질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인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아, 저런 게 나왔구나 라는 걸 이번 <laughs> 영상에서 참고하시고 앞으로 이런 것들이 좀 약간은 좀 이제 미래지향적인 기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투자에 아낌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좀 구미가 당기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자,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들이 느낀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에 iCUE LINK라는 단어를 사용한 댓글 중에 제가 한 분을 선정을 해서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iCUE LINK가 적용된 QX120 starter kit과 또 H100i 쿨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싸서 한 분만 드릴게요. <laughs> 너무 비싸요. 자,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